자, 그러면은 선생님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준비물이 딱 두 개만 필요한데요. 하나는 알코올이 필요하고요.
네.
어, 알코올.
네, 두 번째는 어, 인터넷에서 쉽게 살 수 있는 미니 절구라는 거예요.
첫 번째 그러면 우리 어떤 컬러 만들어 봐요?
네, 첫 번째 컬러는요. 지금 한국인한테 가장 어울리는 낙엽 브라운 컬러를 만들어 드릴 텐데요.
네. 어.
자, 골드 컬러 하나 있고요.
네.
카키 블루 컬러 하나 있고요. 오렌지 레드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개를 섞으면 낙엽 브라운 컬러가 되거든요. 재료가 준비가 되셨으면요. 골드 컬러, 레드 컬러, 카키 블루 컬러거든요.
어,
네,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을 일 대 일 대 일로 섞어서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어, 일 대 일 대 일 비율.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대충 맞추면 되겠어요.
네, 자, 그 다음에 블렌딩 해드릴 텐데요.
절구로 빻나요?
네, 그냥 과감하게 절구로 빻아주시면 돼요.
이제 절구질. 붉은 게 조금 들어가면은 단풍이 낙엽이 된 거고, 붉은 기가 좀 적으면 그냥 나뭇잎이 낙엽이 된 거고.
정확하죠. 그렇죠. 조금씩 더 넣으면서 발색을 맞춰주시면 되죠. 종이에다가 털어드릴게요.
이거 옛날 약봉지. <laughs> 그쵸?
그죠? 두 번째 색깔은요, 차콜 그레이 색깔입니다.
네. 차콜 그레이.
예. 네이비 블루 컬러 일, 그리고 다크 골드 컬러 일 대 일로 섞어주실 거고요.
음.
저는 절구에 지금 두 가지 색깔을 섞었고요. 블렌딩 해줄게요. 사실 나머지를 꾹 한번 눌러주시면요.
네.
예, 깨진 상태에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어.
아, 이걸 꾹 눌러줘요?
차콜 그레이 컬러를 벌써 만들었어요.
와우.
예, 그래서 만든 색깔을 아까처럼 종이에 담을게요.
근데 정말 신기한 게 레시피는 똑같았는데 결과물로 나온 색깔들이 전부 다르지 않으세요?
그러니까요.
이게 약간의 그 색감 차이로 진짜 많이 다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배합이 되니까.
알코올을 여기 담으셔가지고, 그렇죠.
아, 이제 알코올이 사용이 되는 거군요.
알코올을 뿌려주시는 거예요. 이건 그냥 압축 스펀지거든요. 가위로 잘라서 위에 올려놓고 손으로 누르셔도 되고요.
아.
꾹, 꾹이요. 예, 마지막 컬러고요. 요런 크림 섀도우예요. 크림 섀도우는 이렇게 양이 많은데 정말로 소량 쓰시거든요.
음? 아.
많이 남으실 거예요. 음. 그리고 white pearl pigment. 크림 제형에 들어있는 블렌더가 피그먼트를 잡아주기 때문에요. 어, 절구나 알코올이 필요 없어요. 화이트 펄 섀도우 사, 피치 크림 섀도우 일의 소량으로, 그래서 일 대 사의 비율로
일 대 사.
어.
제가 섞어줄 거예요. 펄은 넉넉하게 쓰셔도 되고요.
아, 예쁘다.
아깝다, 뭐.
자, 여기 남아있는 요 양으로도 이 년은 더 쓰실 거예요.
<laughs> 그냥 종이 위에다가, 예.
그 다음에, 그렇죠. 이거는 제가 스파츌라로 뭉개 드릴 거예요. 소량만. 자, 그래서 판판 판에다가 색깔이 올라올 때까지 섞어주시면 돼요. 조금 빡빡할 정도로 섞어주시고요.
와.
이게 또 크림 섀도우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요, 여러분들 바르실 때 물컹물컹 거려서 바르기 힘들거든요. 섞을 때는 아, 조금 건조할 정도로 섞어주셔야 되고요.
음.
자, 이렇게 조제가 되면요, 그냥 접시에다가 바로 담을게요. 아까 사용했던 이런 스펀지 같은 걸로, 이거는 세게 누르실 필요가 없어요.
아, 살짝 살짝.
예, 살짝 살짝 눌러주시면 완성. 자, 이제 만들어진 이 세 가지 컬러를요, 음. 준비된 팔레트에 한번 담아볼게요.
컬러가 너무 잘 어울려지고, 어우러지고 매칭이 너무 잘 됐네요.